은거 비기닝 상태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. And made everything 그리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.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매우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일곱 번째 날에 하나님이 어, 일을 다 마치시고 쉬셨습니다. o d bless the a and m a e h o l 일곱 번째 날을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매우 사랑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들을 축복하셨습니다. He fruitful and m u l t a i f l y 어 열매를 맺고 풍성하라. Fill the earth and govern. 어, 땅을 가득 채우고 그것을 다스려라. One day they ate forbidden fruit. 어느 날 그들은 금지된 과일을 먹었습니다. And s i n against God. 그리고 하나님의 대적한 죄를 지었습니다. 어, 하나님은 그들을 벌 주셨습니다. Through them, them out of 그래서 그들을 에덴에서 쫓아내셨습니다.